안녕하세요. 유리です。私は日記を書いています。この日記のために私将来私のことについてたくさん覚えていると思っています。私のチャンネルの登録よろしく。 안녕하세요. 유리입니다. 어, 저는 일기를 쓰고 있습니다. 일기를 쓰고 있기 때문에 나중에 몇 년 뒤에 어, 저의 일에 대해서, 일들에 대해서 많이 기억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일기의 제목은 娘の宿題. 네, 어, 오늘의 유리의 일기는 일월 십사일 에, 쓴 일기입니다. 어, 今日の日記はいちがつじゅうよっかの日記です。始まりましょう。日本語日記 일 번 간혹은 일기를 쓰지 못하겠다. たまには日記を書くことができない。이 번 십이 년 전 나의 딸이 초등학교 사 학년 때에 만든 숙제이다. じゅうにねんまえ、私の娘が小学校よねん生の時に作った宿題である。さん번 아빠는 사자이다. 父はライオンである。사 번 아빠는 평소 자상하고 점잖으시다. 父はいつも優しくっておとなしい。오 번 화가 나면 엄하시고 무섭다. 腹が立つことがあれば厳しくって怖い。육 번 엄마는 호랑이이다. 母はトラである。칠 번 엄마는 엄하시고 무서우시다. 母は厳しくって怖い。팔 번 그리고 딱 범띠이고 도도하기 때문이다. そしてぴったり虎の年であり、鼻が高い。 네, 그 다음 페이지 있습니다. 어, 次のページがあります。
네, 어, 구 번. 오빠는 강아지이다. 兄は犬である. 십 번. 껌처럼 귀찮게 한다. 크크. ガムのようにめんどくさい. 십일 번. 잘 놀고 뛰어다니기도 하는데 간혹 바보 같아서. よく遊んで走り回ったりもするし、たまにバカみたい. 십이 번. 나는 참새이다. 私はスズメである. 십삼 번. 참새처럼 조잘거리고 시끄럽기 때문이다. スズメのようにべちゃくちゃしゃべるし、うるさいからである. 십사 번. 또 많이 돌아다니기 때문이다. またあちこち多く行ったり来たりするからである. 네, 한번 읽어보았고요. 어, 잠시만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네, 어, 우리 가족의 모습을 동물로 나타내기라는 숙제를 어, 했습니다. 패밀리 이백 점으로 적어 놓았네요. 네, 어, 어, 이날은 제가, 어, 잠깐만요. 제가 다 유튜브 방송을, 어, 정말, 어, 서투르게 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전에 음악이, 어, 다 돼가지고 다시 돌리고 있습니다. 어, 제가 유튜브를, 어, 하고 나서부터, 어, 유튜브를 보고 있으면 영어라든지 일본어 방송의 유튜브가 많이 나옵니다. 私がですね、あの、YouTubeを始めてから、あー、なんだかですね、あの、英語の放送とか日本語の放送とかなどがたくさん見えるんです。えー、어느 날, 어, 나의 가족이라는 제목으로, 어, 어, 예, 영어 방송이, 어, 나왔습니다. 어, ある日、あの、英語の放送が、題目が私の家族でした。 어, 그때 제가, 어, 저희 딸이 숙제한 것이 생각이 나서 오늘 꺼내보았습니다. その時、えー、私の娘の宿題、今日の日記の内容の宿題が思い出されました。これが今日の日記になります。
네, 일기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어, もう一度。たまには日記を書くことができない。じゅうにねんの、じゅうにねんまえ、私の娘が小学校よねん生の時に作った宿題である。父はライオンである。父はいつも優しくっておとなしい。腹が立つことがあれば厳しくって怖い。母はトラである。母は厳しくって怖い。そしてぴったりトラの年であり、鼻が高い。兄は犬である。ガムのようにめんどくさい。よく遊んで走り回ったりもするし、たまにバカみたい。私はスズメである。スズメのようにめちゃくちゃしゃべるし、うるさいからである。またあちこち奥行ったり来たりするからである。 네, 어, 두 번째 어, 일기도 다 읽어보았습니다. にばんめもの日記も 어, 全部読みました。 어, でも日本語文法あります。 예, 그래도 일본어 문법 있으니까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어, 네, 어, 오늘은 일본어 문법 어, 해보겠습니다. 어, 일 번에 어, 전부 어, 하로 적혀 있죠. 하로 적혀 있지만 발음은 와, 어, 그냥 어, 조사, 어, 조사 얻는 의미가 될 때에는 발음은 와로 읽어주셔야 됩니다. 와, 어, 잠시만요. 아, 적으면 또 헷갈릴 테니까 안 적을게요. 그냥 외우세요. 와로 읽어주셔야 됩니다. 어, 그 다음에 다는 우리 뭐뭐이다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밑에 발음 두 번 읽어보겠습니다. これは本だ.これは本だ. 어, 이것은 책이다 가 되겠습니다. 어, 그런데 제가 일기 쓸 때에는 어, 보통 어, 이렇게 음, である를 많이 썼을 겁니다. 처음에는 어, である를 안 썼는데 또 일본 선생님이신 저희 친구가 である를 어, 문어체를 써야 된다고 어, 해서 가르쳐 주어서 である를 쓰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예, 그래서 어, 이렇게 일기라든지 글씨 적을 때라든지 같은 경우에, 경우에는 である를 어, 쓰시라는 것이고 의미는 똑같이 뭐뭇은 뭐뭇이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해보면 これは本である,これは本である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번 어, 이 번은 어, 재료에 어, 다, 다, 다는 뭐뭐시다가 되겠고 다가 어, です로 바뀌면 무엇 무엇입니다가 됩니다. 그래서 私は유리です. 私は유리です. 예, 나는 유리입니다. 가 되겠습니다. 삼 번 어, 의문이죠. 어, 어, 일본은 뒤에 맨 뒤에 까라는 말을 붙이면 됩니다. 어, 우리는 물음표를 어, 쓰지만 일본은 물음표 어, 쓰지 않습니다. 그냥 동그라미 똑같이 예, 써주시기 바랍니다. 彼は会社員ですか?彼は会社員ですか? 하고 그 다음 사 번. 사 번은 어, 와 다음에 ではない 또는 じゃない 예, 가 붙으면 뭐뭇이 아니다가 되겠습니다. 뭐뭇은 없다는 어, 그냥 나이만 하시면 되고 아니다 어, 라고 할 때에는 ではない 또는 じゃない를 하셔야 됩니다. 자, 해보겠습니다. 彼女は日本人ではない。彼女は日本人ではない. 그녀는 일본인이 아니다. 어, 입니다. 자, 오 번은 뒤에 어, ありません이라고 하면 아니다가 아니고 아닙니다. 어, 경어가 되겠습니다. 예, 한번 해보겠습니다. 私は先生ではありません。私は先生ではありません。 예, 나는 선생님이 아닙니다. 私は先生じゃありません。私は先生じゃありません。 예, 어, 그런데 어, ありません 해도 되지만 ありません 대신으로 ないです라는 말을 어, 해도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해보면 어, 私は学生ではありまないです。私は学生ではないです。 나는 학생이 아닙니다. 선생님 말을 넣으면 私は先生ではないです。私は先生じゃないです。 이렇게 되는 거죠. 예, 발음을 어, 우리가 어, 제가 적기는 先生라고 적었지만 先生 이렇게 길게 세를 길게 발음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学生라고 적었지만 학생 学生라고 적었지만 어, 각세이라고 이렇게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에 우리 어저께 뜨거웠죠. 어, 아카데미 상 네 개나 받았습니다. 봉준호 감독님께서 기생충, 영화 제목이 기생충인데 어, 원래 기생충은 어, 기세이추라는 일본어 발음이 되겠습니다만 일본에서 기생충 발음을 말할 때에는 パラサイト半地下の家族 라고 사용을 하고 있더라고요. 예. 파라사이토 한치카노 가족구. 예. 반지하의 가족. 지금 일본 그 유튜브 보니까 그 영화, 이, 이 영화도 어, 이야기 많이 하고, 그리고 우리나라 서울의 반지하의 집이라는 게, 방이라는 게 어떤 건지도 많이 유튜브에 올리네요. 어, 예. 어, 이것으로 어, 오늘의 어, 일본어 일기 어, 끝마치겠습니다. 예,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좋아요, 그리고 나가시기 전에 구독 어, 또 눌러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아, 最後まで見てくださっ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私のチャンネルの登録とライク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